예, 오늘 저는 지금 뉴마켓의 실버시티 이 큰 광장에 그 parking lot 앞에 지금 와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여기 서비스 캐나다 그 government 캐나다 정부의 일을 돌보는 우리로 하면은 글쎄요 관공서죠. 그럼 여기 지금 왜 이렇게 와 있을까요? 아, 캐나다 국기가 날리고 바람도 불고 날씨도 우중충한 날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여기에 저 앞에는 베스트바이가 보이고 하는데 남편이 아침에 지난번에 제가 지난 어느 영상에 패스포트 여권 연장 기간을 한 달 정도 그러니까 늦게 알아버려서 세상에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가는구나 하면서 지금 서둘러 알아본 결과 어쨌거나 여권 사진도 찍었고 또 신청도 해야 되고 했는데 예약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그냥 직접 빨리 내방을 하는 게 맞는가 했더니 예, 문의를 해본 결과 그냥 오시는 게 낫겠다. 그래서 아침에 사람이 좀 적을 때 여긴 너무 후진국 같죠? 지금 사람들이 저렇게 서비스 캐나다에 볼일 보러 이곳에서 뭐 여러 가지 하는 것 중에 주요 업무 중에 이제 여권 관련해서 또 다른 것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주로 여권 때문에만 오곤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침에 혹시 그 문을 여는 시간에 오면 조금 더 빠를까 하고 혼자서 오셨었는데 세상에 너무 줄이 길어서 줄도 많고 줄도 길어서 도저히 안 될 것 같다고 사람들이 모두 다 일찍 일 보고 가려고 다 온 것 같다고 돌아오셨다가 마침 저희가 요 아래 그 physiotherapy office에 어차피 오늘 치료받으러 오는 길이 있어서 와서 치료 먼저 받고 가면 그때쯤이면 또 사람들이 좀 이제 좀 한산해지지 않을까 하고 왔는데 여전히 지금 이렇게 parking lot에 이 근처에 이렇게 차들이 많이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좀 작은 차를 타고 와서 예, 한국에서 많이 타는 셀토스입니다. 제가 한국의 아버지 그 돌아가셔서 갔다 올 때 저희는 차를 주로 일하기도 하고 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리스를 곧잘 하는데요. 그때 당시 리스도 끝나가고 새로운 차를 이제 다시 바꿔야 하는 때쯤이었는데 마침 셀토스라는 게 나와서 아, 이번에는 그럼 이 차가 제가 제 체격과 제 몸에 맞을 것 같다 여러 가지 해서 마침 나온 색깔도 또 생각지도 못했던 아주 밝은 색, 이런 색깔로 저희가 지금 그동안 이 차로 벌써 사용한 지가 한 2년 반 정도 됐습니다. 그만큼 이제 친정아버지 돌아가신 시간도 그렇게 또 많이 흘렀습니다. 한국에 제가 친정 어머니 그때 너무 충격받으시고 혼자 어떻게 감당하실지 모르시고 해서 제가 무급으로 한 달은 유급이고 한 달은 무급으로까지 어머니가 조금 더 안정될 때까지 제가 머물다가 와야 했던 때가 지금 생각이 납니다. 아무튼 지금 오늘 또 갑자기 그런저런 생각이 나는데요. 지금 방금 전에 제가 그동안 이제 찍어 놓았던 영상들 올리지 못하고 또는 다른 한번 좀 다시 봐야 되는 것, 늘 시간에 쫓겨서 많은 양을 찍어도 걱정이고 또 다시 리뷰하고 뭐 할 수 있는 시간이 잘 없어서 제가 가능한 한 시간을 줄여서 영상을 올리는데, 제 영상들이 보통 브이로그고 사실은 뭐 굳이 그렇게 뭐 막 편집하고 막 이렇게 시간을 많이 요하지 않는 최대한의 그런 영상을 찍고 있어서 제가 앞뒤로 어떤 무슨 찍을 때 이미 아, 어떻게 하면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 찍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시간을 절약하면서 가는데, 예, 오늘은 지금 전혀 예상치 못하게 제가 지금 이곳에 와서 이렇게 앉아 있지만 마침 그것들을 리뷰해 볼 수 있고 또 꼭 필요했던 제가 앞으로 뭐 또 준비하는 것이 있는데 제가 그것들을 리뷰해서 저 자신이 찍혀 있는 것들을 좀 보면서 제가 많은 생각을 갖게 해주고 계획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저는 지금 또 나름 감사하는데요. 지금 앞에 보면 실버시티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 근데 지금 조금 전에 거의 한 30분도 넘게 가서 아마 다시 대기 번호를 뭘 받은 것 같으신데요. 이제 서류를 받고 아직도 또 시간이 얼마 걸릴지 모른답니다. 이렇게 캐나다의 행정은 아주 갑갑하고요. 정말 처음에 28년 전에 와서도 답답했는데 여전히 이곳은 정말 느리고 줄 서는 문화는 그래도 잘 돼 있지만 줄 서서 한국처럼 모든 것이 빠르게 잘 행정이 되어지는 곳에 있다 오면 정말 갑갑해서 이거는 정말 견디기 어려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예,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싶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지금 그래도 제가 여유 있게 들어가 계시라고 했더니 혹시 제가 또 화장실이 가고 싶거나 그러면 오라 그래서 저기 지금 실버시티를, 아, 그럼 여차하면 그냥 화장실은 저기를 갈 수도 있겠네 하고 보니까 차가 하나도 없으니 아무것도 상용되지 않고 있는 모양입니다. 주중에 이 시간에는.
옛날에는 뭐 조조로 뭐가 조조하는 그 일찍 상영하는 것도 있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팬데믹 때 완전히 여기 다 스탑되어 있었고 아무것도 운행되지 않았던, 운영되지 않았던 것이, 그래도 지금은 저녁 때는 아마 붐비겠지만 예, 오프닝 시간이 언제인지 제가 아주 오랜만에 와보니 저런 상황이고요. 저기는 어차피 못 가고 필요하면 이 지금 government building으로 들어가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너무 오래 기다리는데 괜찮겠냐고 하고 지금 가셨는데, 제 생각에 만약에 그렇다면 그렇게 오래 걸려야 한다면 예, 지금 먼저 좀 걷는 것도 괜찮겠다. 저더러 여기를 한 바퀴 걸어도 되겠네 뭐 이러시고 제안을 하고 가서 갑자기 이걸 지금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가기 전에 생각에 있던 말들을 좀 나누고, 저는 지금 또 갑자기 오시는데
당신 데려다 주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무 오래 걸려요?
그지? 한 시간 더 걸릴 것 같은데. 그지? 차도 그렇고. 또 뭘 먹어야 되잖아. 데려다 주고 난 뭘 좀 먹을 거 먹으면서 다시.
다시 오는 게 괜찮을 것 같으세요? 그러면 그렇게 하십시다. 예, 지금 또 갑자기 이렇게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은 리얼 상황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뭐 한 시간 대충 주고 오려면 뭐 한 시간, 한 시간까지 기다릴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그 government의 상황을 얘기를 하고 <laughs> 있는 중이었어요. 나가서 걸으려다가 지금 상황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걸. 그럼 이제 이거 가면서 그냥 도로를 좀 찍으면서 가야 되겠네요. 세상에, 그러면 도대체 온 사람들이 한 번에
그나마 아침에 내가 왔을 때보다 사람이 적은 게 이래.
저런 거예요? 그 지금 우리가 이게 지금 몇 시간째 지금 여기 계셨어?
그러니까 일찍 올 필요 없어 아침에.
잠시?
지금 한 시간?
한지 한 1시간? 근데 또 갔다 오고 그래도 충분히 늦지는 않을 것 같아요? 원래 좀 늦거나 그러면 취소되잖아.
갔다가 그냥 떨어뜨려 놓고 차 바꾸고 뭐 먹을 거 좀 갖고 올라오면서 먹으면서 뭐 고구마든 뭐든 뭐 갔다 오는데 뭐 한 시간도 안 걸릴 거 아니야.
와. 아, 간단한 거 드시고, 아, 여기 와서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지, 한 시간도 안 기다려.
왜냐면 놓치면 누가 저기 먼저 가버리면 끝나는 거잖아. 또 다시 기다려야 되나 뭐 그런 거 있었잖아 옛날에요. 아, 정말.
정한되면 이거 그냥 어플리케이션을 그냥 보내도 돼. 보니까 우편물로.
아, 여기서 빨리빨리 안 하고 정 안 되면요. 또 그런 방법이 있네요. 저기는 지금 저게 뭐야?
보니까 지금 점심을 안 먹었잖아 우리가.
폴리스 또 뭔 문제가 생겼나? 아, 공사 때문이구나.
점심을 안 먹어서
예. 하긴 지금부터 또 기다린다면 지금 시간이 2시 6분입니다.
2시 5분이냐.
그러니까 저희가 1시쯤 진짜 왔는데 거의 1시간.
오고 가는데 뭐 15분, 15분, 30분, 2시 40분까지 내가 올 수 있어요.
예, 물리치료가 12시에 appointment였었으니까 거의 1시 넘어서 조금 넘어서 왔고 거의 1시간 지금 걸렸고, 예, 오, 그러고 보면 시간 정말 빨리 갑니다.
예, 저는 그냥 겸사 이왕 이렇게 된 거 나가서 계속 좀 걷고 찍으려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무슨 전기 공사를 하는가 봐요. 여기 지금 차들 두 대가 큰 트럭들이 뭔 공사하려고 오니까 통제를 하기 위해서 또는 뭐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경찰이 나와서 있던 것 같고요. 이렇게 날마다 생각지 않은 일로 저는 지금 이 거리에 나와 있고 저기 저희 차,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종과 같은 차가 앞에서 저렇게 또 주행 중이고요. 네, 캐나다는 밝은 색깔의 차가 거의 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차가 생겼을 때 반가운데 혹시나 너무 눈에 잘 띄는 차가 아닐까 또 걱정도 됐었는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laughs> 차가 눈에 너무 색깔이 너무 잘 띄는 것도 있고요. 그런데 어느새 그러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 지금 영스트리트로 가고 있습니다. 그 연방 정부의 전체 관공서였기 때문에 서비스 캐나다는 어차피 영스트리트 선상에 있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조금 내려가다 보면 이 뉴마켓 시에 또 시청 같은 건물 가시면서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무슨 상황인지 웬 이렇게 지금 웬 이 공사 표시, 이거 지금 한 잔디가 지금 저 위에 저기도 뭐라 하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공사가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지. 와, 영스트리트는 참 무슨 공사가 시작되면 10년 걸리나요? 10년도 걸려도 뭐 하여간에 뭐 한국 표현으로 하자면 뭐 속이 터지는 그런 느린 어떤 행정, 그리고 보면은 같은 뭐랄까요? 아름아름 서로 소개받고 소개해서 취직하고 또 뭐 그 인맥에 의해서 많은 게 또 결정되고 하는 나라다 보니까, 예, 우리 한국의 공채로 해서 뭔가 기회를 동등하게 나눠 갖는 그런 문화가 아닌 겨우 하나하나 두 개 그런 가능성이 있을까 싶은 나라. 굉장히 좀 답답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또 이 나라에만 있는 독특한 장점이 있고, 이게 모든 일, 모든 세상의 상황들은 뒤집으면 동전의 양면처럼 뭐 한쪽의 면에 보이는 어떤 장점이 있으면 그 다음 면에 안 보였던 곳엔 또 다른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뭐 불평하려고 하면 또 흠을 잡으려면 한도 없고 끝도 없고 속도 터지고 그럴 수 있지만, 또 다른 복을 카운트하면서 계산하고 세면서 아, 이곳엔 또 이런 것이 장점이었지, 그리고 장점이지, 살다 보니 어느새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 멀리 우리는 여기 지금 어퍼 캐나다 몰 저희가 자주 들리는 곳을 지금 이쪽 방향에서 가면서 영상에 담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공사 중입니다. 아, 여기 길을 일로 넓히는가 보네. 앞으로 이렇게 연결. 희한하네. 이미 다 된 것 같은데 그래요. 그리고 여기 연못처럼 못이 이렇게 아래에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조경도 그렇고 잘 좀 저기 하얀 것들이 새인가요? 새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먼지 무슨 휴지가 떨어져 있는 건 아닐 것도 같은데 방금 YRT York Region Transit 버스가 지나가고 저쪽에도 하나 또 엉켜서 가고 서로 교차하고 있습니다. 예, 이쪽 길을 다니면서 이렇게 뭐 많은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을까요? 여기 지금 HM 와이너리에서 이곳 저 안쪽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면 포도밭이 있고 또 포도원에서 와인도 만들고 하는 그 시골 길 갈 수 있고요. 심지어는 여기 지금 말 사인이 보입니다. 말 타고 가는 워터스톤에서 저 동네 가면 저희들이 그 맨발 걷기 하거나 하러 가는 그 동네에 말, 그 뭐라 그래야죠? 말목장이 굉장히 많고 또 마사 같은 것들도 크게 막 있는 곳도 있고 한데요. 언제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그쪽 쭉 돌아보고 봄이 돼서 뭔가 또 좋은 볼거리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쪽에 가면은 이제 Round Bend Farm인가요? 해갖고 그 농장이 개방, 그 customer들 고객들이 그 직접 와서 물건도 사갈 수 있게끔 해놓은 그런 곳. 가을에 잠시 그 pumpkin 같은 거 carving하기 위해서, 그러니까는 할로윈 앞두고 추수감사절 때쯤 되면 우리가 보통 잘 들리곤 했는 곳인데 다른 계절에 한번 가서 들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지금 그린으로 보이는 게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 한 복판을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쪽 차선으로 바뀌는 곳과 사이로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정비 공사를 해서 10년 동안 해서 이 정도로 지금 길이 넓어지고 저 앞에 버스 스탑 정류소를 저렇게 나름대로 landscaping 조경상 저렇게 된 것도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한국에 아주 첨단을 걷고 있는 정말 히터까지 나오고 정말 그 주민들 편리를 위해서 너무 잘 해놓은 곳에 비하면 예, 아직도 멀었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또 나름 여기도 지금 뭔가 노력해 가는 중입니다. 워낙 버스가 자주 있지도 않고 여기는 지금 시골이라기보다 좀 인구가 많지도 않고요. 그런데 며칠 전엔가 제가 얼핏 그 다른 어떤 분 때문에 듣게 된 말로는 토론토 시내는 버스가 워낙에 노선이 많고 TTC, 토론토 Transit 그런 곳은 아무래도 자주 한 10분 안에 차들이 뭐 버스들이 자주 오고 해서 크게 대중교통만 이용해도 무리가 없다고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다고 제가 웨스턴에 사시는 분이 남쪽에서 버스로 주로 이동하시고 홀로 계시기 때문에 굳이 차량을 가지고 다운타운에 사는 것 자체가 낭비이기 때문에 차를 소유하지 않고 계시기도 한 것 같은 제가 아는 지인이 저와 제가 아는 분을 만나러 왔다가 헤어질 때 그런 또 이야기를 나누게 됐었던 게 기억납니다. 아, 여기 지금 요것도 저 시청 건물 같은 거 지나오면서 예. 저 안에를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한번 언제 또 가봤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갑자기 이제 그런 생각들이 또 옵니다. 사람이 오늘 제가 physiotherapist에게 거기는 모슬렘이고 백그라운드가 그러나 뭐 진짜로 뭐 충성된 뭔가 충실한 신실한 그 이슬람교도는 아니고요. 그냥 태어나서 이슬람이라서 이슬람인 그런 상태라고 본인들이 말하는 분들인데 오늘 제가 뭔 얘기를 하다가 잠시 치료받다가 정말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Ask 하면 구하면 얻을 것이고 또 seek 찾으면 found 찾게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두드리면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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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도어가 열릴 것이다. 문이 열릴 것이다. 그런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잠깐 나누면서 예, 우리 인생이 뭐 신앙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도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계획은 우리가 이런저런 것들도 이제 시도해보고 하지만 결국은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또 하나님이신 거니까 뭐 하나님께 맡겨놓고요. 적어도 머리에 어떤 생각이 들어오고 움직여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또 간절하게 어떤 것이 소원하게 되면 한번 시도해보고 길을 찾아보고 전혀 열릴 것 같지 않은 문이 생각지도 못하게 열릴 수 있는 그런 게 오늘 화두였습니다. 예, 사실은 지금의 제 몸 상태로 제가 좀 어디 가고 싶은데 제가 운전해서 가기엔 너무 무리고 제가 토요일에 그 예전에 뭐 나이아가라를 가고 할 때 다 누가 태워줘서 갔기 때문에 직접 뭐 간 적은 아마 이곳에 와서 살면서 그 장거리를 혼자 운전한 적은 한 번, 두 번밖에 없을 텐데요. 제가 해밀턴내를 한번 갈 수 있으면 토요일에 가고 싶다라는 무슨 이유가 있어서 생각은 있는데 길은 없을 것 같고 아마 거의 불가능하겠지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who knows 또 어떤 계기로 가능할런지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한번 그냥 두들겨 보는 겁니다. 누군가가 혹시 가는 길이 있을지도 모르면 나를 태워줄 수도 있지 않을까. 혹시 이런 일들이 더 좋은 일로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저런 그냥 생각이 머릿속에 있어서 한번 이것을 구체화시켜 볼 수도 있을까. 그렇게 하면 제가 어느 정도, 근데 이제 제 지금의 상태로는 가다가 쉬었다가 내렸다가 다시 좀, 지금 운전하는 것도 문제지만 차에 오래 앉아 있는 것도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시험 삼아 가능할 수 있을까. 그러면은 제 몸 상태가 지금은 어떤 만큼을 견딜 수 있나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예, 근데 이게 가족이 누구가를 할 경우에는 마음 놓고 편안하게 이것저것 요구할 수 있지만 가족이 아닌 다른 분들과 만약에 움직이게 되는 상황에는 그게 또 스트레스고 좀 조심스러울 것 같고. 예, 뭐 그런저런 그래도 혹시 그게 가능하다면 시도해 볼 만한가 뭐 이런 생각들 오늘 한 겁니다. 제 생각 지금 머릿속에 오늘 아침부터 이런저런 지금 궁리 중인 것들을 한번 생각을 여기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예, 하다 보니 벌써 장거리 많이 걸어왔습니다. 많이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께서 움직일 텐데, 예, 그냥 Yonge Street만 오늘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영에서 세인트존스로 아마 꺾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해프닝 갑자기 그 서비스 캐나다에 갔다가 이렇게 귀가하는 점심 식사 시간을 많이 지체된 채로, 근데 이제 진짜 뭘 가서 아무거나 먹어도 leftover 집에 남아있는 것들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주어진 상황대로 감사합니다. 예, 오늘의 저의 화두였습니다. 샬롬.